안녕하세요. 2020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 한국인 재식별 이미지 데이터 소개를 맡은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인공지능연구단 조정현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재식별 이미지 데이터와 저작 도구, 학습 및 테스트 코드 사용 방법, 그리고 관련 법제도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재식별 기술은 무엇일까요? 일반적으로 재식별 기술이란 그림과 같이 신원을 확인할 수 없는 가명의 정보로부터 개인의 신원을 식별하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이와 같은 연구에는 개인 신원 정보가 필요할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구축한 데이터는 개인의 신원 정보를 수집한 데이터는 아닙니다. 컴퓨터 비전 관점에서 재식별 기술은 가명 정보 중의 하나로 영상 패치를 사용하고 이 정보들을 결합하여 다른 영상에서 가장 유사한 영상을 찾아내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저희가 구축한 데이터는 그림의 좌측 정보와 우측 정보를 정확히 비교하고 식별하는 기술 개발, 즉 영상을 정확하게 식별하는 기술 개발을 목적으로 구축한 데이터입니다. 본 데이터 구축에는 한국과학기술연구원, 휴먼ICT, SQI 소프트가 참여했습니다. 데이터 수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실외 604명, 실내 401명을 촬영했고 의상과 소지품을 바꿔가면서 4번씩 촬영했습니다. CCTV는 10대, 10초 이상, 초당 10프레임 이상을 색인했고 총 482만 장 이미지를 정제하였습니다. 색인 정보에는 사람을 구분하기 위한 식별번호와 인상착의에 대한 정보 등이 있습니다. 이제 데이터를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데이터를 받으면 다음과 같은 구조의 폴더와 파일을 볼 수 있습니다. 이미지 파일이 영상 정보이고 XML 파일이 색인 정보입니다. 저작 도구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데이터를 쉽게 확인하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에서 폴더를 선택하면 좌측에 트리 구조가 나옵니다. 가운데 창에서 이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일 선택은 키보드 방향키를 이용할 수 있고요. 우측 창에서 색인 정보를 확인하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를 선택하고 삭제하고 색인 정보를 저장하는 기본적인 기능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사용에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데이터 학습 및 시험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많은 경우 데이터를 있는 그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개발하는 기술의 목적에 맞게 학습 세트과 테스트 세트을 구분하고 실험을 합니다. 재식별 기술에 많이 사용된 데이터 중 마켓 1501 데이터와 듀크 MTMC 데이터가 있습니다. 각각 약 36,000장의 영상으로 구성된 데이터이며 듀크 MTMC 데이터의 경우에는 현재 데이터 공개를 멈춘 상태입니다. 저희가 구축한 데이터는 이들 데이터로 할 수 있는 실험을 포함하여 더 다양한 조건의 실험을 할 수가 있고 공개가 가능한 데이터입니다. 예시를 위해 다음과 같은 폴더에 10개의 카메라에서 촬영된 505명의 영상들 중 각 30개씩을 샘플링해 두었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재식별 코드를 실행하기 위해 필요한 환경은 다음과 같이 설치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테스트에 사용한 코드는 PyTorch를 기반으로 작성하였습니다. 코드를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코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드 옵션으로 학습과 테스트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모드에 train이라고 적고 학습 데이터가 있는 폴더를 쓰고 실행하면 학습이 진행됩니다. 그러면 학습된 모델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재식별 성능을 확인하기 위해 갤러리 데이터와 query 데이터를 준비합니다. 예를 들어서 1000장의 query 이미지와 12만 장의 갤러리 이미지를 학습 데이터와 중복 없이 샘플링해 두었습니다. 재식별 기술의 정확도는 이 두 데이터 간 영상 식별의 정확도를 측정합니다. 말씀드린 것과 같이 모드 옵션을 테스트에 맞게 변경하고 데이터 폴더를 지정하고 아까 학습해둔 모델을 입력합니다. 그러면 영상 비교를 위해 query 영상들과 갤러리 영상에서 feature를 추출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런 feature들 간의 유사도를 기준으로 정답과 오답을 판단하면 이를 바탕으로 rank 1 정확도와 MAP 정확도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실험에서 rank 1은 96.8%, MAP는 86.4%가 나왔습니다. 여러분은 더 어려운 문제를 만들어 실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구축한 실내외 데이터는 다음과 같은 응용 서비스를 염두하고 구축한 것입니다. 실외 데이터는 실종자를 찾는 연구에, 실내 데이터는 우범여행자를 찾는 연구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예시를 위해서 다음과 같은 웹 서비스를 개발하였습니다. 도시의 CCTV 영상에서 우리가 찾고 싶은 사람을 찾아내는 예시입니다. 찾아낸 사람이 CCTV에 찍힌 시간과 CCTV의 위치 정보를 이용하면 사람의 동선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서비스를 위해서는 다수의 query 이미지가 아니라 한 장의 query 이미지를 사용하여 결과를 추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또한 모드 옵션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그 실행 영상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장 유사한 영상 순위가 계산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재식별 이미지 데이터와 저작 도구, 학습 및 테스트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 재식별 데이터는 사람을 촬영한 이미지 데이터로 개인정보보호법과 생명윤리법을 준수해야 합니다. 특히 본 사업의 경우 개인정보 활용 동의를 구한 기관과 실제 사용하는 기관이 다른 특수성이 있습니다. 이에 데이터 활용 범위에 맞게 데이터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한국인 재식별 이미지 데이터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인공지능연구단 조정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